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네.
아, 저는 아침마당 월요 베테랑의 고정석을 꿰차고 싶어하는 <laughs> 트로트계 야망 김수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네, 네.
근데 이게 항상 초대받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김수찬의 기를 죽이려고 일부러 부르시는 것 같아요.
야. 네.
오늘 이렇게 베테랑 분들도 연말 특집이라 그런지 아주 기라성 같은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기가 많이 죽어요.
아. 네. 아, 느끼시죠?
<laughs> 네.
예, 오늘 한,
공연을 가게 되면은 사람이 아니라 인형이 노래하는 게 아닌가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직접 만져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꼬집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릴게요.
아유.
살살 꼬집어주세요. 아프니까요.
<laughs> 제가 진짜 성탄절이라 참았어요.
네.
<laughs> 그러고 있는데 여기 어머니들은 하고 진지하게 들으시네요.
<laughs>
강사로서 가장 중요한 건 손.
왜 제 노래는 없나요? 아, 전 제 노래가 나올 줄 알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, 네.
어! 그런데 내가 김수찬 노래는 어떻게 했냐?
네.
어, 내년에 봄에 올해를 빛낸 노래보다 내년 송강호가 이십 주년이니까 그때 이 노래를 집어넣으려고 열심히 평양에서 넣어놨어.
네. 네네. 네, 내년에 또, 어, 제대, 전 제대로 봤는데요.
네.
어, 솔직히 말씀해 주셨다시피 저는 그냥 개인기로만 앞으로 하는 걸로 이분들 앞에서 제가 주름을 잡을 게 아니네요.
어. <laughs> 어.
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렸지만 오늘 제가 기가 바닥을 때리는 것 같습니다. 네.
크리스마스 날 이러면 안 되는데.
그러니까 기분 좋아야 되는데.
<laughs> 김수찬 베테랑은 뭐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어떻게 이천십칠 년에 두 분 보니까.
아, 저도 뭐 아직까지 나이는 안 찼는데 그래도 두 분 뵈니까 정말 알콩달콩 이렇게 무대에서는 또 프로답게 티격태격 하시면서도 뒤에서는 또 이렇게 챙겨주는 모습 보니까 결혼을 하고 싶은 생각이 좀 더 생겼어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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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. <laughs> 김수찬 씨.
네, 이천십팔 년도가 황금 개띠의 해라는데 제가 또 개띠거든요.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는 정말 더 좋은 노래로 여러분들의 사랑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진심으로, 인간적으로, 개인적으로, 세계적으로 노력하는 김수찬이 되겠습니다.
야.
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